안녕하세요. Likesweetmango입니다. 네, 여러분, 요즘에 유럽으로들 많이 여행들 오시죠? 근데 저는 지금 십사 년차 독일에 살고 있고요. 제가 대학 시절 때, 먼 얘기긴 하지만 대학 시절 때 이제 유럽으로 배낭여행을 오고 그런 적도 있답니다. 이제 유럽 여행을 오시기 전에 이제 유럽의 멋있는 건물들, 그리고 뭐 맛있는 음식들, 그리고 사람 구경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굉장히 들떠 계실 텐데요. 근데 또 한 가지 이제 여행 준비를 하시면서 중요한 거는요, 여러분, 소매치기에 대한 도난 방지랍니다. 이 유럽에서 일어나는 소매치기에 대해서 이게 간간히 듣는 게 아니라 꽤 자주 듣는 이야기예요. 그만큼 소매치기가 많은 게 사실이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유럽 여행을 왔을 때 그때 이제 소매치기를 당한 적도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후반부에, 후반부에 어떻게 하면은 이 도난 방지를 최대한 적게 조금 조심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네, 여러분 제 비디오 끝까지 보시고요. 제 비디오가 도움이 됐거나 좋으셨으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네, 일단 제 경험담을 얘기하기 전에 일, 어, 제가 살고 있는 독일에서는 소매치기가 좀 많이는 일어나지 않은 편이에요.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, 특히 뭐 프랑스나 아니면 이태리나 뭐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. 어, 제가 지금 십사 년 여기 독일에 살고 있는데 소매치기를 당한 적은 한 번도 없고요. 그렇다고 이 말은 즉슨 소매치기가 독일에 없다는 건 아닙니다. 분명히 소매치기를 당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고요. 독일에서도 조심하셔야 돼요. 조심하, 조심하셔야 되지만 상대적으로 외국인 비율이 조금, 그러니까 뭐 외국인이 무조건 다 뭐 난민들이 무조건 이제 소매치기다라고 말은 할 수는 없지만, 그런 사람들이 보통은 이제 경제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런 나쁜 짓을 하면서 이제 돈을 버는 경우가 많아요, 사실. 네, 그래서 어, 아무튼, 어, 독일에서도 주의하셔야 되지만 특히 뭐 프랑스의 파리, 제일 유명한 곳이 뭐 파리, 그다음에 로마, 이태리의 도시들이 굉장히 유명해요, 소매치기로. 그래도 유럽 어디에서든지 여러분들의 지갑이 털릴 수 있다, 핸드폰이 털릴, 뺏길 수 있는 거는 자명한 사실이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됨을 일단은 먼저 말씀드릴게요. 벌써 십오 년 전 <laughs> 일이에요. 인데 대학생 때 친구랑 이제 파리로, 유럽으로 배낭여행을 왔답니다. 그리고 제가 소매치기 당한 곳은 파리였어요. 파리 몽마르트 두 번인데요. 한 번은 정말 당했고요. 한 번은 당할 뻔했어요. 근데 두, 두 사건 다 파리에서 일어났답니다. 첫 번째 사건은 이제 몽마르트에서 구경을 재밌게 잘 했어요. 잘하고 이제 그날 파리에서 다른 곳으로 가는 이제 일정이 잡힌 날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짐을 다 이제 싸고 호텔에 맡기고, 큰 짐은 맡기고 작은 짐은 이제 중요한 것들 뭐 여권, 그다음에 신용카드, 그다음에 뭐 돈, 뭐 학생 비자 다 이제 복대에 다 넣고, 그다음에 이제 나왔죠. 남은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파리를 좀 더 보고 싶어서. 근데 이 복대를 하고 다니다가 여러분, 그날이 유난히 굉장히 더웠어요. 더워가지고 에이 뭐 이제까지 아무 일 없었는데 별일 있겠어 해가지고 어리석게 그 복대를 옆에 크로스 가방에 넣었답니다. 크로스 가방이 아니죠. 숄더백에 넣었어요. 너무 어리석은 거죠. 네, 그리고 이제 몽마르트에서 구경을 잘 하고 기차역으로 왔습니다. 다른 나라로 가기 위해서. 그래서 이제 기차표, 아, 유레일 패스를 찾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, 아, 유레일 패스도 들어있었군요. 그 복대 안에 참. 네. 그래서 이제 유레일 패스를 볼-, 찾으려고 복대를 찾는데 복대가 없는 거예요, 여러분. 네. 저는 정말 쥐도새도 모르게 제 가방 안에 있던 복대를 가져간 거예요. 제가 그게 크로스백이긴 했지만 지퍼가 있는 가방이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이제 조금, 음, 방심을 했죠. 그리고 친구도 제가 그렇게 당하는 걸 몰랐고. 그래서 여러분, 그 사건 때문에 정말 그, 저도 참 어리석어요. 그거를 어떻게 그 복대에 다 중요품을 다 넣어놓고 그거를 숄더백에 넣었는지 제 잘못이죠, 사실. 뭐 소매치기가 나쁜 놈이기도 하지만. 네, 그래서, 어, 일단 여권 잃어버렸죠. 그래서 여권 때문에 이동을 못하니까, 이동을 못하니까 이틀 더 파리에 있었어요. 그리고 영사관 가서 임시 그 여권 만들고 해서 일단 이틀을 날렸고요. 그리고 카드, 신용카드 잃어버려서 신용카드 블록하고요. 그 다음에 현금도 당연히 잃어버렸고요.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레일 패스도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정말 이것 때문에 <laughs> 돈을 엄청 버렸죠. 일단 현금 버렸고요. 그 다음에 신용카드는 어, 그리고 유레일 패스도 이제 뭐 버린 거나 마찬가지죠. 유레일 패스를 받았는데 이제 없어지면은 이제 새로 끊어야 되니까. 그리고 또 카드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걸 당장 해지를 했어요. 해지를 해서 뭐 거기서 그 도둑들이 더 써간 건 없지만 그래도 그 전화하는 것 때문에 또 그, 그 당시에는 또 여러분 인터넷이 이렇게 잘 돼 있지가 않아서 그 해외 그 전화비도 들었죠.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뭐 현금이니 카드니 다 잃어버렸으니까 부모님께서 또 한국에서 은행으로 이제 송금을 해주셨거든요. 그런 거 수수료까지 하면은 정말 내 돈 쪽으로도 그렇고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정말 피해를 많이 봤답니다. 네, 그래서요 이제 그런 일이 있었을 때 이제 그 경찰서를 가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경찰서를 가서 이제 뭐 잃어버린 거 쓰고 어디서 그랬다 다 쓰고, 그리고 다행히 그래도 여행 보험이 있어가지고 뭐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그 피해 보상을 받았지만 그래도 일단 그 잃어버린 시간이며 정말 그 스트레스며 정말 너무 나쁜, 좋지 않은 경험이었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이런 경험이 있었고요. 또 하나의 경험은 또 파리에서 지하철을 이제 탔어요. 친구랑 같이 탔는데 저희가 약간 문 쪽, 문 쪽에 서 있었어요. 여러분, 자리가 없어가지고. 근데 문이 열리고 이렇게 닫히잖아요. 그 역을 지나갈 때마다. 근데 이제 열렸어요. 문이 열렸는데 그때는 제가 다행히 크로스백을 메고 있었어요. 네, 문이 열렸는데 갑자기 집시들이 한 다섯 명, 여섯 명 되는 작은 아이들, 한 일곱 살, 여덟 살 그런 애들이 우르르 저쪽으로 오더니 가방을 막 잡아당기는 거예요. 그 문이 열린 순간을 이용해서. 근데 애들이 막 두세 명이 잡아당기니까 제가 만약에 크로스백이 아니고 숄더백이었으면 그것도 채 갔을 거예요. 네. 그래서 결국에는 다행히 제가 이 가방을 지켰지만 아무튼 첫 경험에서는 결국 몽땅 잃어버렸다는 거. 그래서 여러분, 이렇게 소매치기가요, 대놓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몰래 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뭐 이렇게 제가 듣기로는 이렇게 수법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음, 뭐 나한테 길을 물어본다든지 아니면은 나한테 말을 걸어서 내 시선을 빼앗은 다음에 슬쩍 훔쳐가는 거, 이런 경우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들었던 경험은 이제 이렇게 거지같이 분들이 와가지고 돈 달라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돈 주세요, 돈 주세요 하면서 어, 이렇게 그 나의 약간 내가 이제 조금 민망해하고 뭐 어쩔 줄 몰래 하는 그런 상황을 통해서 이 내가 만약 카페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노천 카페, 노천 카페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런 틈을 이용해서 뭐 그 테이블 위에 있는 뭐 선글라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핸드, 핸드폰이라든지 그런 거를 가져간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여러분, 이제 이런 경우들, 그러니까 제가 지금 겪은 두 경우들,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경우들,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겪으실 수 있는 유럽에서의 소매치기들이에요. 그러면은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뭐를 가져가야 될까요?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한국에서 몇 가지 챙겨가셔야 될 게 있어요, 여러분. 요즘에 그 핸드폰들도 많이 훔쳐가더라고요. 저 특히 뭐 아이폰 같은 거는 엄청나게 비싸니까 그런 거를 이제 훔쳐가서 뭐 팔아먹던지 그러나 봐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께 이런 거를 조금, 이런 거 요즘에 많이들 쓰시죠? 한국에서도 그렇고 여기 독일에서도 많이 쓰는데, 이렇게 크로스로 매가지고 여기다가 핸드폰을 넣고 있으면 어, 내가 잠시 핸드폰을 이렇게 손에 떼고 있어도 이 소매치기들이 가방에서 이거를 가져간다거나 아니면 주머니에서 있는 핸드폰을 가져갈 수 없겠죠.
이렇게 굉장히 편해요. 이렇게 걸고 있다가 가방처럼 가지고 있다가 내가 뭐 사진 찍고 싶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메시지 보낼 때 이렇게 들어서만 쓰시면 되니까, 네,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크로스백처럼 매는 핸드폰 케이스를 가지고 계시면 그래도 여러분의 핸드폰을 소매치기 당하는 게 조금 위험이 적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좀 챙겨가시면 좋고요. 음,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복대죠. 네, 복대. 제가 저도 뭐 복대를 찾다가 더워서 푸르긴 했지만 사실 이 복대는 이제 옷 안에다가 이제 하면 되니까 굉장히 사실 유용해요. 그리고 이 내 옷을 이렇게 걸, 벗겨서 가져갈 소매치기는 별로 없을 테니까요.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원피스나 이런 거 입으면 진짜 이 소매치기들이 이 복대를 뺏어갈 방법이 없죠. 그쵸? 어, 그래서 이 복대를 이용하실 때는 여러분, 근데 이 복대를 뭐 매번 이렇게 배를 올려서 돈을 꺼내고 신용카드를 꺼낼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, 어, 예를 들어서 이제 밖에 나가실 때 현금을 내 지갑에는 한 뭐 조금만 넣, 그러니까 오늘 필요한 정도의 돈만 넣으시고 나머지 돈은 복대에 넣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배에 차고 다니시면 좋고, 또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도 저는 두 개를 가지고 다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, 여러분. 왜냐면, 어, 저같이 이렇게 만약에 이제 소매치기를 당하면 하나를 잃어버리면 하나라도 있으니까 그 남은 신용카드로 뭐 돈도 뽑을 수 있고 아니면 쓸 수 있으니까 급한 상황 때. 그래서 이제 그 엑스트라의 그 신용카드는 여기 넣으시고 복대에 넣으시고 내가 쓰는 신용카드는 이제 지갑에 넣으시고 그러면은 되게 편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덥다고 저처럼 복대에 빼서 가방에 절대 넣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여권 같은 것도 여기 놓으시면 좀 더 안전하겠죠. 네, 그리고 복대를 가지고 오실 때는요, 이렇게 옷 밖에다가 이렇게 하시는 복대, 큰 복대 말고요. 최대한 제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얇은 복대를 가지고 오시면 이렇게 옷 안에 안 보이게 넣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, 이런 복대에 챙겨 오시면 그래도 소매치기 위험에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요, 네, 자물쇠. 네, 자물쇠 가져오시면 편해요, 여러분. 어, 자물쇠 뭐 다이소 가시면 얼마 안 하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뭐 천 원, 이천 원이면 사실 텐데 이거 하나만으로도 정말 많이 여러분의 그 소매치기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이 짐을 맡기고 이제 호텔에서 몇 박을 묵-, 묵는다고 해요. 그래서 묵-, 묵어서 이제 거기에다가 큰 가방은 놓고 오실 거예요. 그쵸? 그럴 때 이렇게 딱 그 지퍼 두 개 이렇게 맞물리는 데다가 이걸 걸어놓고 잠가놓고 가시면, 잠가놓고 가시면 다른, 만약에 여러분이 뭐 독방을 쓰면 모를까, 만약에 뭐 그 도미토리 이런 데 쓰시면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물건을 가져갈 수 없겠죠. 근데 조금 더 뭐 나는 조금 더 강력하게 내 가방을 그 지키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요, 여러분 이거는 조금 너무 우악스러운데 <laughs> 너무 큰데 이렇게 좀 길게 된 그렇게 자물쇠들 있잖아요. 아니면 이것처럼 이렇게 자물쇠를 묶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이렇게 못 끊는 줄들이 있어요. 이런 것도 제가 알기로는 다이소에서 찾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런 것들로 일단 배낭을 한번 이렇게 묶으시고 이렇게 팔길이 엮어가지고 묶으시고 그 다음에 요걸로 이렇게 채워 놓으시면 그 만약에 도미토리에서 통째로 내 배낭을 가져가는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겠죠. 그쵸? 그리고 만약에 일 인실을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거기에 이제 이렇게 금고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. 금고가 있다면요, 여러분, 그래도 금고만큼 어, 그 세이프한 곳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실 때 정말 주-, 중요한, 여행을 할 때 중요한 뭐 여권이라든지 아니면 여분의 신용카드, 그리고 뭐 유레일 패스 이런 것들 당장 필요 없다면 거기에 넣고 비밀번호를 해가지고 잠가 놓으시는 게 솔직히 제일 좀 안전한 방법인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저도 이제 저는 이제 너무 이제 도미토리 이용할 <laughs> 나이 지났으니까 이제 어디 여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호텔 일 인실이나 뭐 더블룸을 이용하게 되는데, 그럴 때마다 저도 이렇게 그 세이프 박스에다가 금고에다가 이제 그런 중요한 물품들을 넣어 놓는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는 다행히 한 번도 근데 그런 물건들이 없어진 적이 한 번도 없고요. 그래서 이거 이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렇게 크로스백이에요. 이렇게 크로스백, 그쵸? 네. 그러니까 백팩 말고 이제 크로스백을 제가 솔직히 더 이렇게 추천하고 싶은데요. 왜냐면 백팩 같은 경우에는 어, 내가 등에 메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 소매치기의 유혹을 어, 받기 쉽겠죠. 그리고 이제 앞가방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항상 이렇게 배 앞에 놓고 꼭 잡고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더 안전하고요. 그리고 어, 네, 이렇게 지퍼백은 아무래도 지퍼백은 이렇게 열 때 똑딱이나 이런 것보다 훨씬 조금 소매치기가 열기 쉽지 않기 때문에 조금 표적이 덜 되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지퍼백으로 된 가방의 하나의 더 장점은 여러분이 더 강력하게 나는 소매치기한테 내 거를 주의해, 아, 내, 내 거를 못 열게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자물쇠를 통과시켜가지고 이렇게 묶으시면 절대 소매치기가 네, 내 가방을 에 있는 물건을 가져갈 수 없겠죠. 그래서 네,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근데 여러분 자물쇠를요, 또 그 유럽 여행 오실 때 한 개가 아니라 한 두 개, 세 개씩 가지고 오셔가지고 내가 최대한 다 열리는 곳에는 다 이렇게 채워 놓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네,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렇게 백팩을, 백팩으로 그래도 여행을 하시고 싶으시다면요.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뭐 챙길 게 많잖아요. 네, 이렇게 뭐 선글라스 챙겨야 되고 뭐, 뭐 핸드폰, 뭐 지갑 등등 챙겨야 될 게 많아서 이제 그래도 백팩을 가지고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요, 이제 가방을 가지고 계실 때 좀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는 항상 앞으로 이렇게 매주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정말 중요한 것들 있잖아요. 뭐 여권 아니면 뭐 지갑 이런 것들은 가방 앞주머니 절대 안 되시는 거 아시죠? 주머니 이제 이렇게 열, 아니, 가방 지퍼를 연 다음에 이 안쪽에 저 같은, 제 가방 같은 경우에도 안쪽에 이제 지퍼가 있는 또 속주머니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가장 깊은 곳에 보관을 해주셔가지고 도둑들이, 소매치기들이 나의 중요 귀중품을 가져가기 힘들게끔 하시는 게 중요해요. 네, 그리고 여러분 지갑도요, 큰 거, 멋, 멋진 비싼 지갑 가져가지 마시고요. 요즘에 남자분들 많이 쓰시는 작은 지갑이 있어요. 거기에는 정말 카드 몇 장이랑 그 다음에 돈밖에 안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은 이렇게 정말 작은 지갑 있거든요. 제 남편도 쓰는데 그런 지갑에다가 여러분이 필요하신 돈 조금이랑 그 다음에 카드 하나, 도장 한두, 그러니까 뭐 신용카드 하나 아니면 뭐 학생증 하나, 국제학생증 하나 그렇게 넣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깊숙이 넣으실 수 있는 곳에다가 넣어주시면 그 뭔가 뭐 자켓의 안쪽 주머니라든지 아니면은 바지의 앞쪽 주머니라든지 그래서 소매치기들이 이렇게 쉽게 가져갈 수 없는 곳에 넣으셔도 여러분들의 소매치기 당할 수 있는 확률을 조금 줄일 것 같아요. 네, 또 한국에서 챙겨가셔야 될 거는요, 여행자 보험이실 거예요. 여러분들께서 아무리 조심을 하신다고 해도 소매치기를 당할 수 있잖아요. 그랬을 때 여행자 보험이 있으면 이제 어느 정도는 그 그래도 보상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. 근데 제가 알기로는 뭐 그 현금에 대한 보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도 이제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뭐 카메라라든지 핸드폰 이런 것들, 가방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보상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 두시고 그 여행자 보험을 들으셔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그 물건을 소매치기 당했을 때는 꼭 경찰서에 가셔가지고 그 폼을 작성하신 거를 이제 그 청구하셔야 여러분들께서 그 보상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경찰서로 바로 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잊어버린 거, 잃어버린 거 다 꼼꼼히 잘 적어주셔야 됩니다. 명심하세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건요, 여러분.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에서 내 소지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반면에 이제 카페나 레스토랑 막 이런 데서도 여러분의 소지품을 잘 지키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카페 이런 데 가셨을 때 이제 여러분들께서 뭐 스마트폰을 하시는 동안, 아니면 식사를 하시는 동안, 아니면 사진을 찍은 걸 본 그런 동안 그 소매치기들이 여러분들의 가방이나 지갑이나 이런 것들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. 네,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카페에 가셔도 최대한 내 소지품은 나와 가까이 있게 가지고 계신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여튼 그냥 몸에 다 가지고 계세요. 복대 차고 계시고요. 핸드폰 옆에 크로스레스 차고 이렇게 가지고 들고 다니시고, 가방도 이왕이면 크로스백으로 해가지고 여러분의 몸에 다 지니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이상한 사람들이 나한테 접근했을 때 항상 경계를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들 때는 아, 이 사람이 소매치기일 수도 있구나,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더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래서 여기까지가요. 오늘 유럽에서 일어나는 소매치기에 대한 얘기였습니다. 여러분, 제 경험을 통해서요. 네, 여러분들 그 유럽에 오셨을 때 소지품 잘 챙기시고 복대도 잘 챙기시고, 그리고 한국에서 몇 가지 필요한 물건들 꼭 챙겨 오셔가지고요. 유럽에서 좀 더 안전한 여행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즐거운 여행 하시고요. 저는 좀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그때까지 안녕!